요하, 안녕하세요, 요트입니다. 12월 10일 아이온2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벤트 종류는 총 4가지입니다. 첫 번째, 필드보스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 기간은 12월 10일부터 12월 17일까지이며 일주일간 보스 몬스터 출현 주기가 2배 빨라집니다. 해당 몬스터 표의 링크는 더보기란에 추가해 두었습니다. 두 번째, 크리스마스 이브날의 선물입니다. 기간은 12월 10일부터 12월 24일까지이며 해당 보상은 ESC 출석부에 크리스 이브날의 선물을 눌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출석 보상은 총 7일이며 8일간의 여유가 있으니 넉넉하게 생각하셔도 될 듯합니다. 또한 보상은 캐릭터별입니다. 세 번째, 아트레이아의 겨울입니다. 기간은 25년 12월 10일부터 26년 1월 14일까지이며 위에서와 마찬가지로 출석 보상입니다. 출석 보상은 ESC를 눌러 출석 후 아트레이아의 겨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출석 보상은 총 28일이므로 8일 동안 접속하지 못하셔도 여유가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보상은 캐릭터별입니다. 네 번째, 크리스마스 축제입니다. 기간은 12월 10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며 대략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아이온2 최초의 키나패스입니다. ESC 우측 상단의 구독을 눌러 눈 내리는 아트레이아를 들어가면 100만 키나에 구매 가능한 대바패스가 있습니다. 대바패스는 캐릭터별이며 이후 설명드리는 상점에서 필요한 징글벨과 큐브 오픈에 필요한 열쇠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해당 징글벨로는 대도시에 있는 징글벨 교환 상인에게 여러가지 아이템을 캐릭터별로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두 번째, 얼어붙은 지령서입니다. 각 종족 대도시에 있는 눈꽃축제 지령서 상인에게 매주 캐릭터별 3개 구매가 가능한 지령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해당 지령서의 보상은 눈꽃 결정이며 등급별로 희귀는 1개에서 50개, 전승은 50에서 100개, 유일은 100에서 300개까지 랜덤 보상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해당 눈꽃 결정으로는 물질 변환 탭에서 작은 눈꽃 열쇠, 풍성한 눈꽃 열쇠, 찬란한 눈꽃 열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열쇠로는 각 대도시에 나타나는 루돌프의 선물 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. 저도 한 개를 모아서 오픈해 보았는데 보상은 다음과 같았습니다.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을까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알람 설정하시면 올라오는 영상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볼 수 있으니 개이득입니다. 그리고 어느덧 12월 연말이 되었는데요. 다들 즐거운 연말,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. 그럼 다들 요바!